당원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임철규 인사드리겠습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함께해 주신 하영재 의원님 그리고 당 관계자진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 말씀 드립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 봉사하려는 입후보자 여러분께도 정말 수고 많다고 말씀드립니다. 대선 승리를 위해 함께 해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저는 중앙부처 30년간 공직생활에서 기획, 예산, 경제 등 다양한 행정 분야에서 일해왔습니다. 공직생활을 하면서도 늘 마음은 이곳 고향 사천을 그리며 지역사회 공헌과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해 일해왔습니다. 산악연맹 회장, 한마음 칠천포 클럽 회장 등 지역민과 소통하면서 현안을 파악하고 지역 발전 방안을 위해 고민해 왔습니다. 날로 악화되어가는 통계 지표가 사천이 소멸할 수도 있다는 절박한 심정으로 나서게 되었습니다. 도시가 성장하려면 무엇보다도 양질의 일자리, 훌륭한 학교, 의료, 보건, 문화예술 등 인프라가 필수적입니다. 데이터에 기반하여 미래를 설계하는 정책적 비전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새로운 변화, 발전을 위해 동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저는 공직자로서 30년간 다양한 행정 경험, 지식, 기술을 열정으로 쌓아왔습니다. 전국적인 인적 네트워크와 모든 역량을 발휘해서 힘을 쏟아붓겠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도의원으로 일할 기회를 주십시오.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신문에서 신현근 예비의원님 모시겠습니다.